따르르 뿅 뿅. 아까 전에 사랑니 한짱이를 소개시켜줬죠.
안 갔나?
아직 안 갔어요.
언제까지 가야 되는 거 아닌가?
한짱이가 사랑니가 나서 왔어요.
근데 언제까지 보내야죠? 그런 거 없음?
몰라? 이번 주에 이제 뭐 다 정리하고 이제 보내주지 않을까?
아,
한짱이가 사랑니야.
한창이도 사랑이 많았어요.
한짱이의 옷을, 옷을 가보자 얼른.
예.
심지어 한짱이랑 얘 이름 바꾸기로 했어.
또?
두짱이로.
아이씨, 결국 두 장인데 세 장이 어딨어요?
한짱이랑 두짱이랑 색이 달라요.
그 눈 달린 감자는 뭐야?
아, 너무 귀엽지 않아요?
우와! 우와, 우와, 우와. 역시 좋은 실을 써야 해.
트위터에서 산 옷이에요.
와씨.
일단은 외짱 귀도리로.
야. 우와, 실 어디 거지? 역시 이런 실을 써야 되나 봐. 좋은데? 우와. 역시 실이 두꺼워야 되나 보다.
아, 너무 귀엽지 않나요?
우와.
그래서 한짱이 이 만들어줬다는 이야기. 다음은 이렇게 하는 건가?
귀여워. 아, 그것도 귀가 있네. 구멍이.
하, 이게 사랑니 한짱에게 맞을진 모르겠지만
맞을 것 같긴 한데. 아니시던데.
이렇게? 이렇게 하는 거 맞아?
예. <laughs> 참 귀엽다. 어, 미쳤나봐. 야, 겁나 귀엽다.
제니부 대망의 첫 사진이네.
저거 빨리 끼워봐.
이거는 야, 이거 빼자.
날아가요.
근데 이거 어떻게 해?
이게 근데 고정이 되나?
한짱이 그 살이 너무 짧아요.
아, 아, 맞네. 한참 전용이 아닌가.
슝, 슝,
참, 어, 설수야. 대박. 속다.
슝.
킹 받는다.
한짱이를 불러줄래?
한장,
예? <laughs> 예?
예? 야, 근데 이쁘다.
예쁘지?
한장아, 얼른 날아가.
아쉽게도 얘 쓸 수가 없다.
음, 어, 어이. 형 도와줘.
아우는 그냥 가만히 있으지.
음, 귀여워.
이렇게 끝났어요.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이 친구는 감자가 아닙니다.
고구마입니다.
<laughs> 뭐? 쿼카입니다. 쿼카.